할렐루야. 십일월 십사일 함께걷는 아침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이를 내가 쳐서 죽이는 일은 주님께서 금하시는 일이다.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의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. 두 번째 감사의 또 다른 이름은 자비입니다. 자비는 상대를 긍휼히 여기고 도움이 필요한 자를 돕는 것입니다. 우리의 선행과 친절에는 이유와 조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받을 만한 자격에 따라 선행이 이루어집니다. 이 선별적인 나눔과 선행이 때로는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수치와 모멸을 경험하기도 합니다. 자비는 차별과 조건이 없는 선행과 친절입니다. 거기에는 이유와 자격이 없습니다. 이 자비는 은혜와 함께 일어나며 자비를 통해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통해 자비가 흘러갑니다. 오늘 성경에 자비를 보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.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하던 다윗에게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 무방비 상태에 잠자는 사울왕을 보고도 다윗은 그를 죽이지 않고 그 머리맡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돌아갔습니다. 사울왕과 다윗은 서로 원수 사이입니다. 그래서 사울왕을 다윗이 죽이는 것은 당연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를 다윗은 주께서 기름 부은 사람을 죽일 수 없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다윗에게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자비였습니다. 그는 기름 부음을 통해 은혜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 은혜는 자신을 죽이려는 원수에게도 자비로 흘러갔습니다. 온전한 은혜는 자비로 증명됩니다. 오늘 하루 감사의 또 다른 이름, 자비를 우리 삶에 흘려보내는 시간이 되길 기도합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.